네, Quartz Time 채널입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SCXP031 모델과 SCXP032 모델을 가지고 왔고요. 워낙에 실물이 더 괜찮은 모델이고 다른 유튜버에서는 주로 이 실버 031 위주로 소개가 됐는데 저는 이 032 모델도 가지고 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골드를 좋아해서 이 032 모델을 더 좋아하기는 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 031 실버 모델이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032 모델이 더 괜찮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즘에 세이코 모델들은 유튜브에 소개된 영상들을 보면 꼭 이런 멘트들이 앞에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랜드 세이코의 맛이다, 저렴한 그랜드 세이코다, 이런 가난한 자의 그랜드 세이코다, 이런 말들이 많이 붙는데 그런 말들이 옳고 그르다를 떠나서 어쨌건 그랜드 세이코 그 중에서도 이 끝이 뾰족한 칼침 핸즈가 어떤 세이코의 상징적인 이미지여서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세이코 시계를 고를 때 이 끝이 칼침이 아니라 이 핸즈의 끝이 뭉툭한 형태면은 좀 선호하지 않고 구매를 안 하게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저도 세이코 하면 칼침 형태의 핸즈가 좋고, 그리고 이 핸즈에 야광이 있는 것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야광이 없는 것들을 좋아하는데 이 SCXP 모델이 제가 말한 이 조건에 해당이 되는 모델입니다. 그랜드 세이코의 맛이 나는 시계, 그랜드 세이코의 느낌이 나는 세이코 모델이라고 하면 요즘 유명한 SBTH007 모델이 있고, 그 외에 SUR 모델, 그리고 SBPX 모델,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SCAM, 세이코 돌체 모델들이 있는데, 이번 SCXP 모델도 그런 칼침 핸즈의 형태가 잘 살아있는 시계이고요. 그리고 SBTH007 모델 구매하셔서 메탈 줄을 가죽 줄로 교체를 하시는 분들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SBTH를 구매하셔서 가죽줄로 교체해서 사용하실 거라고 한다면 애초에 SBTH보다 저렴한 이 SCXP031 모델을 처음부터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메탈줄이 아니라 나는 이 가죽 스트랩을 선호한다라고 하시면 저는 오히려 처음부터 이 SCXP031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사이즈는 35mm예요. 용두를 제외하고 35mm입니다. 그래서 보통 드레스 시계가 현행 드레스 시계들이 한 37mm 혹은 39mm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보다 좀 더 작은 모델이죠. 근데 너무 작으냐? 또 그 느낌이 아닌 것이 이 두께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팔목에 팔목에 달라붙는 느낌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기가 작게 느껴지지 않아요. 실제로 이게 지금 제가 착용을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착용을 해보신다면 그렇게까지 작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아마 다른 일반적인 시계들 한 37mm 정도의 체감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팔목이 나는 좀 두껍기 때문에, 팔목이 굵기 때문에 이 시계가 안 어울리지 않을까라고만 단정 짓지 마시고 착용을 꼭 해보신다면 좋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얼마 전에 시계 모임을 갔었는데 이 손목 굵기가 한 18.5에서 19 되는 분들에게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리고 골드 모델, 이 SCXP 032 모델이 저희가 정말 정말 추천하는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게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찍었던 돌체 모델이죠. SCAM 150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이 정말 예쁘고, 이것도 시계 모임에 나갔을 때 사람들이 아, 정말 괜찮은 시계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시계가 좀 부담스러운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전체가 너무 골드이기 때문에. 저는 이 패턴이 좋아서 이 돌체 모델을 좋아했지만 너무 이거 전체가 다 골드 번쩍번쩍한 모델이어서 좀 부담스럽고, 이 돌체 모델은 더 작거든요. 33.5mm이기 때문에 더 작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너무 크기가 작아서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분들은 바로 이 032, SCXP 032 모델은 조금 더 큰 사이즈고, 이 다이얼판까지 전부 다 골드가 아니라 핸즈와 인덱스, 그 케이스만 골드이기 때문에 훨씬 부담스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이 모델이 왜 이렇게 좋냐면, 제가 생각하는 그 드레스워치의 정석, 꿈의 워치라고 한다면 저는 파텍 필립이거든요. 파텍 필립 칼라트라바 모델을 드림 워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가보고 싶은 시계인데 그 칼라트라바에 가장 근접한 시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튜브를 보시면 이 세이코 이 돌체 모델을 칼라트라바에 비교하는 영상이 많이 있거든요. 해외 유튜버를 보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돌체보다 이 SCXP 032 모델이 더 칼라트라바에 근접한 형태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가격대는 이 돌체 모델이 더 높죠. 이 모델이 이 SCXP 모델보다는 가격이 몇 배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돌체 모델이 꼭 이 SCXP의 상위 모델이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무브먼트는 이 돌체에 들어가는 모델이 좀 더 정확도가 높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쿼츠 시계를 구매하면서 그렇게까지 막 무브먼트를 따지진 않잖아요. 기계식 시계만큼 뭐 이거는 무브먼트가 뭐다, 뭐 뒷면을 깠을 때, 뒷면을 열었을 때 뭐 기계식 무브먼트가 더 아름다워 보인다, 이런 것들을 쿼츠에 기대하는 건 아니죠. 쿼츠 시계는 어디까지나 단순히 시계에서 전반적으로 주는 느낌과 이 외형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마감, 외형, 전반적인 측면을 봤을 때 결코 SCXP가 하위 모델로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추천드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편집하면서 이 시계에 근접된 모습들도 많이 보여드릴 텐데 한번 비교를 하시면서 자세히 보시면서 이 돌체 모델과도 한번 따져보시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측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가격 측면에서 나는 쿼츠에 돌체 시계에 들어가는 것만큼 비용을 쓸 의사가 없다 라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돌체 모델이 너무 작고 그리고 뭐 색깔이 전체적으로 너무 골드빛이 나서 싫다라고 하는 분들, 혹은 저는 좋아하지만 이 유광의 시계줄을 저는 좋아하지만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은 오히려 SCXP032 모델이 훨씬 좋은 선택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두 시계 모두 저는 강력 추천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